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모델 3의 아주 특별한 업데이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기대되는 Project Highland 업데이트에 대한 소식이죠. 테슬라 중국은 모델 3의 새로운 업데이트가 가까워진 것처럼 행동하고 있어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봅시다. 중국 보안 저널에 따르면 현재 테슬라는 새로운 모델 3의 첫 배송을 9월에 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제안도 하고 있죠. 고객들은 오직 1000위안만 지불하면 Model 3 Highland 예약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흥미로운 기회가 주어진답니다. Project Highland 버전을 기다리는 고객들은 현재 모델 3의 가격으로 예약할 수 있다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즉 새로운 모델의 가격이 올라간다 해도 예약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중국의 많은 고객들이 Project Highland 버전을 예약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Project Highland 업데이트는 뭐가 특별한 걸까요? 바로 모델 S와 모델 X에서 볼 수 있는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외부 디자인, 그리고 더 효율적인 생산 방식이 도입될 예정이랍니다. 기대가 되시죠? 테슬라 모델 3의 이번 업데이트가 얼마나 특별해질지 기대하며 다음 소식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